더바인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네, 바로 그 유명한 초대교회의 모습이 담긴 부분이죠.
맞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어, 뭐랄까 생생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뭘까?
음,
또 우리 더바인교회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또 무엇에 힘써야 할지 아, 좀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요. 성경이 말하는 그 건강한 교회, 그 본질은 무엇이고 또 우리는 어떻게 그 복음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걸 같이 좀 찾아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그럼 사도행전 이 장 그 베드로의 설교 후에 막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받는 그 놀라운 사건 바로 뒤잖아요.
음. 네, 맞아요. 정말 대단했죠.
그때 사십이 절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오로지 힘쓴 네 가지 활동이 딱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교회의 가장 기초적인 모습, 네 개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 네 가지가 뭐였냐면 첫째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꾸준히 받는 것.
네, 말씀 공부죠.
둘째는 성도들끼리 서로 깊이 교제하는 것, 코이노니아라고 하죠.
아, 교제.
그리고 셋째는 함께 모여서 떡을 떼면서 예배하는 것. 여기에는 성찬도 포함됐을 거고요.
예배와 성찬.
마지막 네 번째는 마음을 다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 이 네 가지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 그 오로지 힘썼다라는 표현이 참 마음에 와닿아요.
맞아요. 그냥 한두 번 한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진짜 전심으로 꼭 또 꾸준히 이 네 가지 모두에 집중했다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뭐 하나만 중요하다고 편중된 게 아니라 이 네 기둥을 아주 균형 있게 세우려고 어, 정말 애썼다는 뜻이겠죠. 이게 건강한 교회의 정말 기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교회가 이렇게 교회답게 이 네 가지에 힘쓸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십삼 절에 보면 아주 흥미로운 반응이 나와요. 주변 사람들이 교회를 보면서 두려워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두려워했다고요? 왜죠?
이게 막 무서워서 벌벌 떨었다기보다는 이전에는 어쩌면 조롱했을 수도 있는 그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는 어떤 하나님의 임재, 그 능력 같은 걸 보면서 경외감을 느꼈다는 거죠.
아, 뭔가 다르다는 걸 느낀 거군요.
네. 그리고 사도들을 통해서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고 하는데 이게 뭐 사도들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그들이 굳게 붙들었던 그 말씀의 능력이 눈에 보이게 나타난 결과라고 봐야겠죠.
와, 말씀의 능력.
네.
그럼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교회가 만약에 이런 교회다움을 잃어버리고 뭐랄까 힘쓰지 말아야 할 것에 힘을 쓴다면
아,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하신 말씀이 딱 떠오르는데요.
아, 소금 비유 말씀이시죠?
네, 맛을 잃은 소금처럼 되면 결국 사람들에게 그냥 밟히고 외면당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비판받는 이유들을 이 말씀에 비추어서 좀 정직하게 돌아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렇네요. 그런데 그 교회다움의 모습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저는 더 놀라운 모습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해요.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면요.
네, 그 유명한 나눔 장면이죠.
맞아요. 믿는 사람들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다는 거. 이야, 이거 정말 오늘날 시각으로 보면 굉장히 파격적인 모습인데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싶죠. 뭐 누가 강제로 시킨 것도 아닐 텐데.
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기둥 교제, 그러니까 코이노니아의 실제적인 열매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코이노니아가 단순히 친하게 지내는 걸 넘어서는 거군요.
네, 훨씬 깊은 거죠. 그냥 친목 모임 수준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고 또 서로가 정말 하나로 연결된 그 관계를 의미해요.
음,
이 관계 안에서 이제 나중심적인 생각이 아니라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이 아주 강하게 생긴 거죠.
아하.
그러니까 내 것이라는 소유 개념이 좀 희미해지고 우리 공동체의 필요, 저 사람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게 된 거예요. 자연스럽게요.
와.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그리고 그 안에서 성도들끼리 진짜 하나됨을 누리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물질을 나누는 삶으로까지 흘러간 거군요.
바로 그거죠. 이걸 바로 복음적 삶이라고 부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복음적 삶이요?
네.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삶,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셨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시간, 재능, 물질, 어쩌면 생명까지도 내어주는 삶.
양화진에 묻히신 그 선교사님들의 삶이 떠오르네요. 정말 복음을 위해서 모든 걸 나누셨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바로 복음이 진짜 살아있다는 증거고 그 복음의 자연스러운 열매인 거죠.
복음은 결국 이런 삶의 변화, 복음 삶으로 나타나는 거군요.
네, 반드시 그렇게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놀라운 삶의 모습이 교회 안에서만 머무른 게 아니었죠.
아, 그렇죠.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보면 더 확장되죠.
네, 성도들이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또 각자의 집에서도 계속 교제를 나눴대요. 근데 그 모습이 어땠냐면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함께하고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나와요.
네, 그리고 그 결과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 결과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
바로 이겁니다. 교회가 정말 교회다울 때, 성도들이 복음적인 삶을 살아낼 때 그 삶 자체가 또 다른 복음이 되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도전을 주고.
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 통로가 되었다는 거죠. 이게 진짜 살아있는 복음의 역동성 아니겠습니까?
와, 정말 그렇네요. 복음이 복음적인 삶을 낳고 그 삶이 다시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이 되어서 열매 맺는 것.
네, 선순환이죠.
자, 더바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초대교회의 모습, 우리에게 참 많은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의 지금 모습은 이 초대교회와 비교했을 때 어떨까? 우리가 더 힘써야 할 부분은 무엇이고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거나 어쩌면 회복해야 할 부분은 없을까? 한번 돌아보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 불순종했던 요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잖아요. 니느웨로 가라고.
네, 그렇죠.
어쩌면 우리에게 이 더바인교회라는 공동체를 허락하신 것이 우리의 신앙과 예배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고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그 복음적인 삶을 살아내도록 우리에게 주신 또 한 번의 소중한 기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바라기는 우리 더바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 각자의 삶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의 그 복음적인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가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선하심이 우리 주변에 풍성하게 드러나기를 저도 함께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돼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지금 서 있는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돼야 하리. 찬양하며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우리 시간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나를 통하여서 나의 몸과 마음, 나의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 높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께 다같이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내 평생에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